저는 새로운 빠꾸입니다. 진짜 오늘은 또 이렇게 얼굴 공개한 상태에서 말을 하면서 영상 오랜만에 찍네요. 어제 생방 말고는 이렇게 말을 하면서 영상을 찍은 게 없었는데 오늘 다시 찍게 되네요. 자, 오늘은 글러브 하나를 한번 소개할 건데 미즈노 프로 오더, 미즈노 프로 오더 일본산이고요. 이 바람에 잘 안 보이실 텐데 미즈노 프로 오더라고 적혀 있습니다. 오더라 적혀 있고 이 구형이어서 현재는 단종된 North European Keep 가죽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현재 미즈노 프로 오더 하가가 Flexi Keep을 사용하죠. 옛날에는 North European Keep을 사용하였고, 예, 최근 들어서 그거 Flexi Keep을 쓰죠. 웹은 십자 웹. 이렇게 미즈노 프로 오더 교환은 확정됐고요. 와이드 힌지, 제방끈 없고 길 두 칸에서 두 칸 반, 한 칸 반도 되고요. 한 칸 반입니다. 한 칸 반. 색상은 탄색과 검정색, 내피 색상도 검정색이고 이 안에 장인 그거 뭐고 마크, 장인 표시, 이 안쪽에 이거 장인 그 미프 그 일본산 그거 장인 표시가 있고요. 가죽이 매우 두껍습니다. 경식이고요. 20 경식 9고 끈피 색상도 검정색. 좀 오래돼서 이 내피 경화도 있고 그렇습니다. 손가락 쪽은 좀 상태가 굉장히 좋습니다. 손가락 쪽 보통 이 정도 되면 이 손가락 안쪽이 찢어져 있어야 되는데 손가락 쪽은 거의 새 거네요. 가죽이. 일단 바닥 주름도 매우 많고 보정도 아직 안 했고요. 보정은 그냥 안 할 예정이고요. 네, 이렇습니다. 이상 빠꾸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